안창호를 국가인권위원장으로 임명한 건 내란 수괴 윤석열이죠. 지난해 9월 임명됐는데요. 임기는 3년이니 2027년까지. 사퇴 안 하고 버티면 너무 많이 남았네요. 그런 그의 곁에서 손과 발이 되어주는 사람이 있습니다. 바로 김용원 상임위원입니다. 군인권위원인 김 위원은 해병대 채상병 순직 사건 수사 외압 문제를 제기했던 박정훈 대령에 대한 긴급 구제 신청 등을 기각한 바 있습니다. 트랜스젠더라는 이유로 복직을 거부당한 고 변희수 하사를 기리는 재단 설립 허가를 지연시켰다는 지적도 받았죠. 윤석열 방어권 보장 안건도 김 위원 주도로 제출됐습니다. 이걸 안창호가 바로 상정하고 의결해버렸던 거죠. 손현보 세계로교회 목사가 구속되자 국가인권위에서 긴급구제 안건을 비공개로 상임위에 제출했었는데요. 이 역시 김용원의 지시였다고 하죠. 김용원이 누구냐? 네, 이력이 매우 화려합니다. 검사 출신 변호사, 역시 윤석열이 지명한 인권위원인데 그는 검사 시절인 1990년 1월 10일 부산 남구 광안동 한 룸카페에서 다른 검사들과 술을 마셨던 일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 룸카페가 변태 영업 장소였나 봅니다. 단속을 나온 경찰관을 폭행했습니다. 이 사실이 드러나 경고 조치를 받았었죠. 이후 1992년 검사 옷을 벗고 변호사 개업을 했습니다. 그리고 정계 진출을 시도하는데요. 1996년 부산 영도구에서 무소속으로 국회의원에 도전장을 냈지만 결과는 낙선. 그럼에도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2000년 총선을 준비했던 그는 1999년 3월 김성길 해양수산부 장관에게 한일 어업협상 실패의 책임을 지라면서 할복 자살을 권유하는 편지와 함께 65cm짜리 일본도를 우편으로 보냈습니다. 이런 사람이 인권위원이라니요. 그는 1993년 브레이크 없는 벤츠라는 제목의 자서전적 성격의 책도 냈는데요. 부디 브레이크 없는 자동차는 폐차장으로 보내주십시오.